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코스피가 사천을 깨버렸습니다. 네, 사천이 깨지는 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했는데요. 그동안 워낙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근데 막상 또 이렇게 급락을 하면서 깨지니까 많이 아프네요. 예, 그죠? 때릴 걸 알아도, 알고 맞아도 아픈 건 아픈 거죠. 예, 많이 아프긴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렇게 상승했을 때 예, 조금이라도 현금을 이제 확보를 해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건데, 아무튼 또 이렇게 급락을 하고 나니 더 팔 걸 또 이런 후회도 들긴 합니다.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저는 이제 팔아놓은 걸로 위안을 삼으면서 오늘 시장을 봤고요. 코스닥도 이 점 육 퍼센트 예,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예, 개인들은 일 점 이조 원 코스피에서 매수를 했고, 코스닥에서 삼천팔백억 매수를 해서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를 좀 받아줬고요. 이렇게 이제 하락한 이유는 뭐 우리나라 시장이 안 좋아졌다기보다는 어제 이제 미국 시장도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뭐 이제 엔비디아를 유명 헤지펀드에서 전량 매도했다, 이런 뉴스와 함께 에이아이 거품론이 가뜩이나 불안했고 수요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고 불안한 와중에 그냥 팔고 싶은 마음도 왔다 갔다 하던 와중에 거기다 오늘 이제 공유드린 대로 십이월 금리 인하도 네, 지금 이제 불안불안하죠. 금리 인하 확률보다 동결 확률이 지금 더 높은 상황입니다. 원래는 인하가 기정사실처럼 가다가 파월 발언들이나 이런 게 나오면서 일단은 반반까지 됐었는데 이제는 동결이 더 높은 상황. 예, 좀 불안하죠. 유동성 랠리가 펼쳐져야 되는데 약간은 지금 사람들이 눈치 보면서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변동성이 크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시총 이 위거든요, SK하이닉스가. 근데 SK하이닉스 시총 이 위 종목의 주가 흐름을 보면 오늘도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어제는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근데 또 지난주에 금요일에 보면은 팔 점 오 퍼센트 빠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흐름 자체가 정말 시총 이 위 종목이 맞나 싶을 정도로 변동성이 지금 큰 상황이고요. 오늘은 완전히 이렇게 파란불 세상, 여기는 이제 관심 종목들인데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네, 이런 거는 정말로 많이 빠지면은 매수를 해야죠. 그래서 좀 상황을 좀 보고 있고요. 지금 들어가기엔 조금 부담스러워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즘 뭐 유행어죠. 썸네일에도 썼지만 밀리면 사라, 미르사, 그리고 뭐 여전히 주도주를 사라, 여주사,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 이렇게 또 무섭게 밀리는 걸 보면 오늘 이제 친구랑 얘기를 하면서 얘기했던 게 미르사, 여주사가 아니라 너나사, 너나 사 하는 그런 장세다. 그렇게 좋으면 너나 사라. 예, 그런데 우리가 뭐 지금 뭐 이런 걸 보고서 다시 하락장이 시작했다, 이렇게 빠져들 건 아닌 것 같고요. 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 네, 제가 좋아하는 윤지호 센터장님 페이스북에 코멘트를 보면은 우왕좌왕하면 더 깨지는 장세다. 그쵸? SK하이닉스를 고점에 팔았다, 떨어질 때 샀다, 뭐 왔다 갔다 하면은 당연히 되지만 그게 됩니까? 보통 개미는 반대로 가죠. 오를 때 샀다가 떨어질 때 팔았다. 그래서 우왕좌왕하면 더 깨지게 되고요. 적절한 포트폴리오 관리하면서 최선의 행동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일 때가 있다. 네, 그런 코멘트를 주셨고 맞는 말씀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 종목들이 오늘 깨지긴 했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냥 살펴만 봤고요. 특별히 하지 않았고 뭐 추가 매수도 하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뭘 팔지도 않았고 그냥 가만히 지켜봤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미 수익 실현을 많이 해놨단 말이죠. 이미 현금이 좀 있어요. 예, 그래서 주가가 더 빠지면 그때부터 분할로 반도체가 없으니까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뭐 조금씩 조금씩 예, 매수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반등해주면 좋고요. 예, 그래서 오늘 코스피 종목들은 뭐 전반적으로 하락을 했고 제 코스닥도 하락을 했고 뭐 다 하락했는데 뭐 할 말이 있겠습니까? 많은 또 이럴 때 못난이 두 종목, 항상 올라갈 때 떨어지던 종목들이 또 이번엔 청개구리처럼 다 떨어지니까 빨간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큰 의미가 있는 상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빨간불이 귀할 때는 네, 이렇게 빨간불 뜬 것 자체가 고맙죠. 오늘은 뭐 이티에프라고 뭐 별 수가 없어요. 뭐 다 빠지는데 어떡합니까? 기초자산이 다 빠지는데 당연히 이티에프들도 다 하락을 하는 거고요. 예, 뭐 서학개미, 뭐 미국이라고 별 수 없어요. 다 하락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제 퇴직연금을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퇴직연금에서 채권형을 삼십 퍼센트 의무적으로 편입하게 하는 겁니다. 왜냐면 그나마 덜 빠지거든요. 그죠? 예, 이렇게, 이렇게 버텨주는 모습. 네, 티알에프 삼공칠공 좀 버텼고요. 여기 고배당 채권혼합도 어쨌든 주가보다는 덜 빠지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자산, 노후는 지켜라 이런 마음으로 안전자산, 그러니까 채권형 이상에서 삼십 퍼센트를 의무적으로 편입하게 하고 있고요. 댓글로 질문하신 분이 있어서 말씀드리면 퇴직연금만 그렇고요. 그냥 연금 추가로 개인연금 드신 거는 백 퍼센트 주식형으로 예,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를 보면 그래도 SK텔레콤이 간당간당하게 빨간불 네, 유지하고 있고 풍산은 뭐 하락이 아직은 예, 크진 않고요. 나머지는 요 정도 수준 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티는 혹시라도 더 빠진다 라고 하면은 원래 더 담으려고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근데 매수하고 올라가서 못 샀을 뿐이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계속해서 더 담을 생각이 있고요. 일단 좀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뭐 코스닥도 오늘 빠졌기 때문에 예, 조금 더 하락을 했고, 여긴 뭐 소폭 올랐기 때문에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주가가 다 빠졌기 때문에 특별히 뭐 대응은 하지 않았고요. 정말 이 시장이 미래사, 여주사 이런 낙관적인 시장이 계속될지 아니면 너나사, 예, 그런 하락장이 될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네, 이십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 일 새벽에 예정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예정된 금리 결정, 예, 그게 이제 단기 그리고 중기적으로 이렇게 좀, 예, 분수령이 될 것 같은데요. 엔비디아 실적이 좋아도, 예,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할 수도 있고요. 그런 이제 시장의 반응을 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적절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확실한 거는 올해 삼전 하이닉스 실적 좋고 내년에도 이미 좋을 거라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은 참고하면서 너무 많이 빠졌다 싶으면 반도체가 없으신 분들은 조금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